오늘 본문 말씀 중에서 우리 6절하고 7절하고 8절만 저하고 같이 다시 한번 합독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6절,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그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사 우리로 그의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영생의 소망을 따라 상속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이 미쁘도다. 원하건대 너는 이 여러 것에 대하여 굳세게 말하라. 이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로 하여금 조심하여 선한 일을 힘쓰게 하려 함이라. 이것은 아름다우며 사람들에게 유익하니라. 아멘. 총동원 주일이 이제 일주일밖에 안 남았습니다. 그동안에 이제 3주 동안 우리가 노방전도를 선교회 중심으로도 나갔고 교육부 중심으로도 나갔고, 이제 오늘 이 예배가 끝나고 QBC 이제 모임 끝난 다음에 나가게 됩니다. 지난번에도 얘기를 했지만은 우리가 항상 생각해야 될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이 있어서 말씀이 역사를 하십니다. 근데 그 말씀이 역사를 하기 위해서 그 말씀을 전하는 자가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고 말씀을 전해야 되느냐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디도서 3장 지금 읽은 말씀을 가지고 디도라는 사람을 한번 생각해 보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디도서는 여러분들이 다 아시다시피 신약 성경 27권 중에서 바울서신 13개죠. 근데 그 중에서 디모데 전후서하고 오늘 읽은 디도서 이렇게 세 권을 따로 분리를 해서 목회서신이다 이렇게 분류를 합니다.
목회서신의 특징은 개인이 개인한테 쓴 편지입니다. 그래서 잘 아시지만은 사도 바울이 디모데한테 디모데 전후서를 썼고 오늘 이제 디도한테 디도서를 썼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표현에 나오는 것이 믿음으로 참 아들이 되었다, 그런 호칭을 씁니다. 결국은 그 사도 바울이 일단 사역을 시작을 하지만은 실제로 그 사역 현장에서 말씀을 선포하고 교회를 이끌어 나가는 사람으로 많은 분들이 있었지만은 그 중에서도 디모데와 디도를 사도 바울은 특별히 이렇게 높이 세워서 얘기를 합니다. 디도라는 사람은 저희들이 그렇게 잘 알지 못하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왜냐하면은 디도라는 이름이 우리가 이제 사도행전을 성령행전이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주역을 이루었던 그 선교 여행에 많은 분들이 이름이 나오는데 디도라는 이름은 사도행전에는 안 나옵니다. 바울 서신에도 안 나오고 지금 이제 디도서에는 물론 나오겠지만, 그래서 디도라는 사람의 이름을 제가 이렇게 찾아보니까 고린도 전후서에 이름이 몇 번 나오는 걸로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디도가 그 주로 사역을 했던 그 지역이 그레데 섬에서 사역을 했습니다. 그 그레데 섬은 여러분들이 그 성경 말씀 중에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는데 사도 바울이 그 로마로 압송돼 가죠. 그래서 이제 그 로마서도 이제 써서 이렇게 로마에 있는 그 크리스찬들한테 쓴 글인데, 그 사도 바울이 로마로 압송되어 갈 때 배로 이제 가는데 그레데 섬이 그 지중해에 있는 섬이고, 사도행전 27장 12절에서 10절을 보시면은 가다가 유라굴로 광풍을 만나는 것을 기억하실 거예요. 그래서 그 유라굴로 광풍 만나는 그 부근에 그레데라는 섬이 있습니다. 근데 그레데라는 섬이 생각보다 꽤 큰 섬이더라고요. 그래서 그 주석책에 이렇게 보니까 서울 그 특별시의 한 12배 정도 되는 그런 큰 섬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레데가 거기서 이제 사도 바울이 시작했던 사역을 받아서 사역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우리 오늘 성경에도 보면은 3장에는 안 나오지만은 1장에 보면은 이제 그 남은 일을 디도 보고 잘 정리를 해라 하는 얘기 하나 하고, 그 다음에 장로를 잘 세워라 이런 과제가 이제 디도한테 주어졌습니다. 근데 디도서 1장 12절에 보니까 그레데인에 대해서 어떤 선지자가 말을 한 것이 인용이 돼 있는데, 그레데인들은 항상 거짓말쟁이며 악한 짐승이며 배만 위하는 게으름뱅이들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내용을 참조해 볼 때 사역하기가 그렇게 쉬운 곳은 아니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넓은 사역 지역을 사도 바울께서 디도한테 일임을 하고 이거를 잘 해봐라 하면서 이제 디도서로 격려를 해주십니다. 디모데에 있는 그 내용하고 중복되는 부분도 있고 또 별도의 말씀도 있지만은 대체적으로 사도 바울께서 교회를 일으키실 때 필요한 말씀들, 그거를 이제 디도서에 적어주는 그런 내용으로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레데 사람들이 아주 반항적이고 성품과 기질이 너무 강한 그런 사람들이고, 따라서 반기독교적인 그런 정신이 그 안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디도서 3장 1절에서 3절에서 3절에 말씀드린 것처럼 사도 바울은 사도 디도가 그레데 그리스도인들에게 사회적 공권력을 지닌 사람들에게 복종하고, 그 다음에 이어지는 4절에서 7절에 보면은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그의 은혜로 의롭다 함과 영생의 소망을 거쳐 얻은 우리들이 더욱 깨어서 그리스도인들이 복음 전파를 위해 사회적인 의무라고 그러면은 무슨 납세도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준법 정신도 얘기할 수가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우리가 거래를 하는 데 있어서도 크리스찬으로서 칭찬을 들을 만한 그런 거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언급되는 게 우리 인간관계의 의무. 그러니까 성경 말씀에 우리 믿는 사람들이 어떻게 대인관계를 해야 되느냐. 우리 성경 말씀에서 제일 기억나는 게 원수를 사랑하라 하는 말씀하고, 또 악한 이웃이라도 관용과 온유로 우리가 대하여야 한다, 이런 말씀들이 있는데, 문제는 그런 말씀을 나누고 실행해야 될 그레데 사람 자신들이 성품과 기질이 너무 강하고, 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게으르고 거짓말쟁이고, 이러한 사람들을 말씀으로 양육시켜서 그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그러한 사역들을 디도가 담당을 해야 됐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디도가 또 사용을 많이 받은 부분이 아까 얘기한 것처럼 고린도 전후서에 한 12, 세 군데의 디도 이름이 언급되면서 그 주요 내용은 그 당시에 이제 기근이 와서 예루살렘 그 교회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있을 때 사도 바울은 그 고린도 후서, 고린도 전서 후서의 많은 곳에서 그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서 헌보를 하도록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디도가 그러니까 마케도니아 지역에서 그 헌보를 걷어가지고 예루살렘으로 가져가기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고린도 지역의 그 교회를 통해서도 헌보를 걷어서 예루살렘으로 가져가고, 그 모든 일을 하는 가운데 거의 사도 바울이 개입하지 않고 디도가 그 모든 일을 중심이 돼서 은혜롭게 준비한 것을 저희들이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사도 바울에게는 디도가 굉장히 그 믿음도 좋고 굉장히 믿을 만한 어떤 이 중요한 일을 그 먼 거리까지 이렇게 운송해 가면서 많은 그 금액의 돈을 모으고 전달하고 또 같이 주위 사람들과 동행하면서 은혜롭게, 심지어는 그 마케도니아 지역에 있는 교회나 고린도 지역에 있는 교회나 다 어렵기는 마찬가지였어요. 근데 이제 제일 중요한 이 은혜가 되게 생각을 했던 거는 예루살렘 교회라는 곳이 말하자면 그 기독교를 알게 된 그 오리지널 본산지고, 그곳에서 그 믿음을 쌓고 또 믿음을 실천하고자 하는 많은 사람들이 곳곳에 퍼져나갔던 사실을 압니다. 그래서 그러한 믿음 때문에 어려운 형편에도 자기의 그 정도 이상의 헌금들을 즐거운 마음으로 내줘서 그것이 성공적으로 이제 디도를 통해서 헌금이 이루어지니까 사도 바울이 굉장히 즐거워하고 디도와 그 한 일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그러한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디도와 사도 바울의 그 관계, 결국 문서상에 우리 성경책상에는 별로 그렇게 여러 곳에 나와 있지는 않지만은 서로 믿고 또 서로 따르는 그러한 관계가 결국은 오늘날 이 자리에 있는 우리에게도 절대적으로 필요한 관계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요 근래 몇 번 그 예수님을 말하라 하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는데, 우리에게 많은 부족한 점이 있고 우리는 죄인이어서 결국 아무것도 할 수 없구나 하는 그러한 그 각성, 거기에 우리가 의지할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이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말씀이요, 또 우리의 기도요. 한 걸음 한 걸음 힘겨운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을 향하여 나가는 우리의 믿음이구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여기 주인공으로 나와 있는 디도도 그 어려운 환경을 다 감당해 가면서 그레데 섬에 있는 그 교회들, 뭐 교회들이 정확히 몇 군데나 있었는지는 아무 곳에도 이제 찾아볼 수가 없는데, 그 큰 area를 혼자서 다 섬기고 이루어 놓았다면은 그래도 교회가 꽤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성품이 별로 좋지 않은 그레데 사람들을 말씀으로 양육시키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본인이 그 사랑에 앞장서서 실천하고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사역을 이끌어 나가는 그 가운데 하나님의 축복이 얼마나 있었겠었으며 하나님의 사랑이 그 개인한테 얼마나 참 절실하고 실감이 났고 그 가운데 울고 웃었을까 하는 모습을 혼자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앉아 계시는 가운데서도 많은 일들이 일어나실 줄 압니다. 특별히 지금 이제 여러분들 나이에 어떤 분들은 학업을 할 것이고 뭐 직업도 가지고 있었을 것이고 여러 가지 다른 문제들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여러분들에게 짐이 될 수도 있습니다. 또 그러한 상황이 여러분들에게 축복이 되었던 경험을 한 사람도 있었을 겁니다. 가장 확실한 것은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오늘 본문 말씀도 읽은 것처럼 주님께서는 우리를 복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나가서 여러분들의 형편을 다 고하고 주님의 능력 앞에 무릎 꿇을 때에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풍성히 또 우리가 생각한 이상의 것으로 분명 갚아줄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목표가 여러분들한테 있습니까? 그 목표는 어떻게 보면은 우리 자신이 세울 수 있는 목표는 아닌 것 같습니다. 하지만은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이 땅에 보내셨을 때에는 분명히 우리를 향한 목표가 있습니다. 그 목표를 우리가 어떻게 이루어 나가느냐 하는 것이 곧 우리의 삶의 스토리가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게 저의 바람입니다. 여러 가지 어려운 환경 또 여러 가지 기쁜 일 가운데서도 우리 마음속에 항상 하나님이 계셔서 그 하나님과 같이 동행하며 우리가 오늘 나가는 예수님을 말하라 노방 전도에서도 또 우리의 알지 못하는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서도 항상 우리의 길잡이가 되어 주셔서 그 어려움 뒤에 있는 하나님의 축복을 항상 바라보는 우리의 믿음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잠깐 기도하시겠습니다.